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역사로 기록될 검찰개혁 촛불 집회 서초혁명에 참여하신 이백만 촛불 국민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이런 대한민국 국민들과 동시대에 함께 숨쉬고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영광스럽고 가슴 벅찬 감동입니다. 이십팔일 서초동 서울중앙지검 앞은 말 그대로 압권이었습니다. 오전부터 삼삼오오 모이기 시작한 시민들은 정오를 넘기면서 이미 인산인해를 이루기 시작했고 오후 한 시를 넘길 때쯤에는 벌써 발 디딜 틈 없이 빽빽하게 자리 잡은 모습이었습니다. 설마 설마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인원이 참석하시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요. 이번 윤석열의 검찰 쿠데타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여론의 바로미터가 되었습니다. 집회 시간이 다 되어갈 때쯤에는 이미 참가자의 규모가 예술의 전당에서 반포대교까지 이어지는 인간띠를 만들어냈고, 이는 지난 이천십육 년 박근혜 탄핵 촛불 시위 당시 단일 참가자 백오십만 명의 기록을 뛰어넘는 수준이었고, 이백만 명 촛불의 함성에 탄성이 저절로 터져나왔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이 감동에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가슴이 메어지도록 뭉클했습니다. 다시 한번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임을 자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십팔 일 촛불 집회에 대한 이야기는 생중계로 그리고 후기로 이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감동하고 공감하며 다시 한번 소리 높여 검찰개혁을 외치고 계신데요. 저는 이후에 벌어질 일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촛불을 들었던 이유가 검찰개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검찰개혁은 윤석열 검찰총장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갈까요? 몇 가지 가상 시나리오로 상황을 정리해봤습니다. 물론 이건 저의 뇌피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에 경고 메시지를 보낸 날 윤석열 검찰총장은 특수부 검사와 수사관들에게 떡을 돌렸다는 뉴스가 보도됐는데요. 또 이백만 명이 참여한 검찰개혁 촛불 집회가 끝난 다음 날인 이십구일 검찰개혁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원칙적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윤석열 총장의 작태에 더 이상은 더 두고 볼 것도 없다는 최종 결심을 굳히게 만듭니다. 검찰이 나라보다 강한가요? 윤석열의 판단은 그렇다인 것 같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무소불위의 검찰 권력을 지금 국민은 여실히 보고 있는데요. 임명권자인 대통령을 두려워하지 않는 검찰총장, 나라가 갈 때까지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직속 상관인 법무부 장관이 무슨 죽을 죄를 졌기에 두 달이나 저렇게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까요? 동양대 총장 표창장? 서울대 인턴 수료증? 부산대 의전 장학금? 사실관계가 성립되지 않은 것으로 법무부 장관을 망신줘서 물러나게 만들겠다는 계략인데요. 정치권 일각에서 제기되는 정치인 자녀들 입시 전수조사, 확연컨대 조국 장관보다 나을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당장 조국 청문회에서 개거품을 뿜어대던 장제원과 나경원의 자녀 문제가 조국보다 덜하다고 할 수 없고 윤석열의 사생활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대통령께 법무부 내 특별감찰반을 구성토록 해서 검찰의 수사 내용 유출에 대해 대대적인 감찰을 실시하도록 지시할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윤석열 검찰은 이미 본색을 드러냈고 검찰개혁뿐 아니라 적폐청산까지 반대하고 있는 집단으로 전락했습니다. 윤석열은 배신의 아이콘이 되고 만 겁니다. 채동욱 검찰총장은 박근혜 정권초기 국정원 댓글 사건을 법대로 처리하려 했습니다. 당시 황교안 법무부 장관의 지시로 특별 감찰을 실시하자 채동욱 총장은 사퇴하고 말았는데요. 윤석열에게는 반면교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덧붙입니다. 황교안은 박근혜의 아바타를 자처했습니다. 채동욱 찍어내기는 박근혜의 의중이 반영된 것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채동욱은 헌법을 몰라서 조용히 물러났을까요? 정의와 진리를 쫓아 일하다가도 임명권자의 생각이 자신과 다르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이럴 땐 조용히 물러나는 것도 임명권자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무적 판단이 제로에 가까운 윤석열이 대통령의 지시로 특별감찰반을 설치해 감찰을 시작하면 극렬하게 저항할 건 불보듯이 뻔한 일입니다. 개혁 정권이 그걸 감수하지 않고 검찰개혁을 어떻게 이루겠습니까? 윤석열의 저항에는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먼저 검찰개혁을 반대하는 검찰 패밀리가 있고, 두 번째는 자한당을 비롯한 보수 야당들도 이해가 맞는 지원군인 셈입니다. 셋째는 조중동을 비롯한 언론들이 자기에게 우호적이어서 무지한 윤석열이 모험을 하기 딱 좋은 환경인 거죠. 특별감찰반을 구성하여 수사기밀 유출에 대해 감찰을 시작할 때 예상되는 시나리오는 몇 개가 있는데요. 검찰의 조직적인 항명이 예상됩니다. 이른바 검난입니다. 검난은 집단 사표로 표현될 겁니다. 그럴 때 지체하지 말고 그들의 사표를 즉각 수리해야 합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건 없습니다. 대안이 있으니까요. 사표를 내지 않은 검사들을 중심으로 젊은 변호사들을 영입해서 현장에 배치하는 겁니다. 법에 대한 지식과 정의로움은 검찰 패밀리에 안주하는 검사들보다 나을 것이고 나이와 기수를 파괴하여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검찰개혁인 겁니다. 이는 조국 법무부 장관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등 개혁에 저항하는 세력에 대해서도 대처 방법은 간단합니다. 법대로 하면 됩니다. 지금 조국 청문회 정국에서 떠오른 생각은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는 속담이었는데요. 한꺼풀만 벗겨도 비리와 부정이 뚝뚝 떨어질 자유한국당 국회들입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을 조국식으로 털면 감옥 갈 이들은 대부분인 거죠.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것을 갖고 도덕성 운운하며 조국을 끌어내리려는데 동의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조국의 도덕성은 정치하는 이들의 평균보다 한참 위에 있기 때문인 거죠. 검난 뒤 새로 꾸려지는 검찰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치인 비리에 대한 전수조사를 해서 저촉되는 족족 법대로 처리하는 일일 겁니다. 여기엔 여야 구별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구태 정치인들이 적지 않게 정리될 것이고 이게 바로 정치개혁인 겁니다. 윤석열의 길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 길은 두 개뿐인데요. 그 첫 번째 길은 대통령에게 끝까지 대항하며 나라 꼴을 우습게 만드는 길입니다. 이 선택은 국민 모두에게 불행입니다. 정의의 길도 아니고 결국 윤석열은 정쟁의 도구, 소모품으로 쓰이다가 폐기 처분되기 때문입니다. 이건 최초의 문재인 대통령이 생각했던 시나리오일 겁니다. 제가 방송했던 정치천재 문재인, 조국 농계작전, 덫에 걸린 윤석열 편을 보셨다면 현재의 상황을 이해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길 권합니다. 복귀해보면 그 시나리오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는데요. 지금 생각해도 놀랍고 대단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진짜 정치 천재가 맞습니다. 윤석열의 두 번째 길은 조용히 물러나는 겁니다. 지난 이십칠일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 발표한 검찰에 대한 대통령의 언급은 사족을 달 것 없이 검찰에 대한 경고입니다. 감찰반을 구성해 윤석열의 뒤를 캐 망신을 당하기 전에 사퇴하라는 겁니다. 이는 최소한의 자신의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인데요. 이도 대통령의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윤석열의 일거수일투족이 대통령보다 더 비중 있게 언론에 조명되고 있습니다. 우쭐하는 윤석열의 모습을 티비 화면을 통해 보게 되는데요. 중앙지검장으로 족할 사람이 체격에 맞지 않은 옷을 입다 보니 어떻게 할 바를 몰라 하는 겁니다. 애초에 그게 그의 비극이었던 겁니다.
이십구일 자유한국당 진희경 대변인의 논평이 나왔는데요. 이백만 검찰개혁 촛불을 향해 정신 나간 이들이라는 막말을 한 겁니다. 또 민경욱 의원은 이백만 촛불을 향해 좌좀들 백오십만 명이라는 일베 용어를 사용해 폄하하고 조롱했는데요. 정신이 올바로 박힌 인간들이라면 검찰개혁을 향한 이백만 촛불의 함성과 염원이 정신 나간 집단 좌좀들 백오십만 명이라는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더 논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저 저들은 꼭 없어져야 할 대한민국 적폐일 뿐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이 보여주신 뜨거운 외침, 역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깨어있는 조직된 시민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사랑합니다.